할렐루야. 하나님의 평강과 축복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을 알고 살라, 하나님을 알고 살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늘에 속한 복이 있고 땅에 있는 복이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복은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죠. 땅의 복은 우리 육신의 눈에 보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이 하늘에 속한 복보다는 땅에 있는 복을 선호하죠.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하는 점은 하늘에 있는 복은 영원하지만 땅에 있는 복은 가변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사모하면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루살이와 같이 땅에 있는 것만 바라보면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첫 번째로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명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쓴 서신 어디에서나 부르심에 관한 분명한 고백을 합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누가 나를 불러주셨느냐? 누가 나를 불러주셨느냐? 이걸 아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도 이런 모습을 보게 되죠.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아멘. 이 빨간 글씨가 바울 서신에서는 거의 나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바울은 자신이 어떻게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는지를 고백하죠. 그 대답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엄청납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을 불러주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도 불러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국한된다고 생각하죠. 아이, 뭐 목사님이나 하나님 부르셨지 뭐, 나같이 뭐 예, 집사를 권사를 뭐 하나님 나를 불러주셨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 쉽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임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모든 영혼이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세를 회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자녀를 볼 때 자녀가 어디 가서 말이죠, 어깨도 펴지 않고 축 처져 있으면 부모님이 열 받아요, 열 안 받아요? 야, 어깨 펴, 어깨 펴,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 하나님도 그런 거예요. 우리 하나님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풀이 죽어서 살아가면요, 하나님이 그러신다고요. 우리 뒤통수에 대고 어깨 펴라. 왜요? 하나님이 아버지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됨을 알아야 됩니다. 바울이 편지를 보낸 대상이 누굽니까? 일 절 하반절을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같이 읽습니다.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아멘. 바울의 일차적인 서신의 대상은 누구죠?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이었습니다. 그 다음은요? 그 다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이었습니다. 저는 강경제일교회 모든 성도가 이런 관계 회복과 관계 범위가 확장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런 관계 회복을 통해서 맺게 되는 열매가 이 절에 나와요. 이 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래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가 회복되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얻게 되는 선물이 있어요. 그게 뭐다? 은혜와 평강입니다. 이건 세상이 만들지 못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면 은혜와 평강을 선물로 주세요. 이런 선물은 사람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죠. 살아계신 하나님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삼 절 보시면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바울은 삼 절에서 놀라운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지금 바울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 찬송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복은 누가 주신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벽에다가 복복자 붙여놓고 문에다 뭐 보이는 곳에 복복자 붙여놓는다고 복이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신령한 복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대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에게 오신 복덩어리입니다. 복덩어리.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이 뭐죠?
그것은 죄인이 구원받는 복이에요. 아멘. 여러분, 아무리 금은보화가 많이 있고 대통령이 되고 세상 명예권세 얻는다 할지라도 육신의 생명이 다 해보세요. 그 그냥 뜬구름과 같이 사라지고 마는 것이죠. 사 절부터 육 절까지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언제 택함을 받았다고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되었습니다. 그 여러분, 내가 이 세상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하나님은 뭐 하셨다? 나의 삶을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창세전에. 그렇다면 왜 택하신 것일까요? 저와 여러분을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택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런 택하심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억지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예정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자녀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우리 강경제일교회가 한 가족입니다, 이 말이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 자녀예요? 아니, 확실하게 대답해 보세요. 누구 자녀입니까? 혹시 여러분 섬기는 하나님이 달라요? 네? 혹시 바알 하나님 섬기는 분 계세요? 우린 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고요. 그러면 이름이 다르고 성이 다르고 뭐 육신의 부모가 달라도 우리는 다 누구 자녀? 그러면 서로 사랑해야 돼요? 싸워야 돼요? 째려봐야 돼요? 윙크해야 돼요? <laughs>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가족이라고요. 이걸 잊지 마세요. 하나님 자녀예요. 부모가 제일 속상한 게 뭐예요? 자식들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우애 있게 사시기 바래요. 아멘. 네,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죠. 어찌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택하심을 받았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어떻게 찬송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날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며 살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칠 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칠 절에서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칠 절 말씀을 암송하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보세요. 그의 은혜 풍성함을 따라 뭐로 말미암아? 뭐로 말미암아? 그의 피. 자, 그러니까 우리가 속량을 받고 죄사함을 받는 길은 누구 피밖에 없다? 예수 피밖에 없다. 여러분, 이만희가 이만희가 피 흘려주지 않았어요. 오직 예수의 피만이 우리를 어떻게 해요? 죄사함 받게 한다는 거예요. 동일한 구절을 쉬운 성경은 다음과 같이 번역합니다. 같이 읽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의 보혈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죄사함도 받았습니다. 자, 받게 될 것이다가 아닙니다. 완료예요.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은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지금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보혈로 자유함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죄사함을 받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정말 엄청나지 않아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자유함. 자유함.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아파트에 살면 그러면 안 돼요. 아파트에 살면은 저녁에 늦게 못 박으면은 그 동 전체가 막 그 저기 진동을 합니다. 막. 그래서 그러면 안 되지만, 뭐 단독주택 같은 경우 나만 살면 뭐 우리 그렇잖아요. 아무 때나 못 박잖아요. 근데 안 믿는 사람들은요, 못도 아무 때나 박으면 안 됩니다. 이사날도 좋은 날, 그죠? 기일이라 그러죠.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 그런 정신 나간 사람들이 있더라고 보면은. 아, 오늘 그 애기 없는 날이지? 이런. 그러면 안 됩니다, 예수 믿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예, 예수를 믿어도 이 토속신앙이요, 알게 모르게 우리 안에 있어요. 궁합이 어떠니 말이, 이런 쓸데없는 얘기하고 말이죠. 우린 자유합니다. 네, 둘째 따랐어요. 죄사함. 자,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자유함과 죄사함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어느 누가 그걸 우리에게 주겠습니까? 바울은 팔 절부터 십 절에서 고백하죠. 같이 읽습니다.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누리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마치 만능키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그분을 우리가 따라가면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누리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십이 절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십니다. 바울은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다음과 같이 대답하죠. 같이 읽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지금 바울이 사용하는 낱말들을 여러분 주목해 보셔야 돼요. 이 십일 절과 십이 절 보면 그의 뜻의 결정대로, 또 계획을 따라, 예정을 입어 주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요, 주먹구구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여러분 얼굴 오늘 집에 가셔서 한번 세면대에서 이렇게 거울 한번 보세요. 어쩌면 하나님이 이렇게 참 오묘하게 만드셨을까요? 비가 오면 그죠? 큰 우산이 있잖아요. 큰 우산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좀 흡수가 돼요. 그 다음 또 이게 예의 없는 빗방울이 또 내려오잖아요. 이 차로 걸러줍니다. 또 예의 없는 빗방울이 오면 삼 차로 속눈썹이 걸러줘요. 깜빡깜빡하면 빗방울이 떨어져요. 얼마나 하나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작품인지 모른다고요. 이어지는 십삼 절과 십사 절로 감동적이에요. 자, 같이 읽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주목해 보시기 바래요. 여러분, 에베소서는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여러분, 편지는 편지처럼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에베소서 말씀을 이렇게 미리 한번 좀 읽어보시란 말이야. 미리. 오늘 일 장을 만약에 새벽에 목사님이 말씀을 전한다면 미리 읽고 와야 돼, 사실은. 그러니까 오늘 이 장을 읽으시란 말이에요. 그럼 내일 새벽에 이 장을 읽고 오면은 이제 강대상에서 이제 담임 목사가 말씀을 전하면 기억이 난단 말이에요. 아, 이 말씀이 그런 뜻이었구나. 이제 그렇게 알게 되시죠.
우리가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은 근거가 무엇입니까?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성령님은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축복과 선물이 뭐다? 보혜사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 십칠 절이에요. 십칠 절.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울은 십오 절부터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어요. 이런 바울의 마음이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아멘. 지금 바울이 들은 것이 뭐죠? 그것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이에요. 믿음과 사랑. 이걸 들은 거예요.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을 말미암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에서 기도하고 있어요. 저는 강경제일교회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을 향하여 바울의 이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아니, 여러분도 서로를 위하여 바울의 기도를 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승리해야 돼요. 우리는 믿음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자, 십칠 절부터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우리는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되죠. 그것은 우리가 땅의 일이 아닌 하늘의 일을 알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육신을 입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마는 우리가 이 세상의 것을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자꾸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붙잡히게 되면요, 영의 눈이 어두워집니다. 예. 여러분, 삼손을 보면요, 삼손은 그 처음부터 나실인으로 거듭났죠. 원래 그 어머니가 아이를 낳질 못했어요. 날 수가 없는 몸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마노아가 이제 결국 이제 아이를 낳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구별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삼손이 어떻게 되죠? 머리가 잘리죠.
자, 머리가 잘렸다는 것은 단순히 그냥 능력이 없어졌다는 뜻이 아니에요. 힘이 없어졌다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서 떠났다는 거예요. 뭐죠? 머리 자르지 말라 했어요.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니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서 떠나버렸어요. 결국 어떻게 되죠? 눈 뽑히고 그 천하장사 삼손이 뭐예요? 맷돌 돌리는 일을 하죠. 재주 부리는 일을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적, 적들 앞에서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가장 수치스러운 일을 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땅의 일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일을 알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그걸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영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심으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신 겁니다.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주시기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됩니다. 자녀가 부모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요, 효도하게 되겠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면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연애 편지 성경을 안 읽을 수가 없다고. 하나님 그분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예배를 안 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목숨 걸고 예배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가 한국 교회를 위기로 몰아넣은 게 아니에요. 그동안 많은 성도라고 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가짜 신앙을 많이 가졌던 거예요. 하나님 그분에게 목숨 걸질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코로나십구라는 보이지 않는 전염병이 전 세계를 덮으니까 알곡과 가라지 갈라지듯이 쫙 갈라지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목숨 걸고 하나님 예배 드리시길 바랍니다. 예배는 뭐라 그랬죠? 구약의 제사라 그랬어요. 제사 어떻게 드리죠? 제물에 배를 가르고요, 각을 뜹니다. 내장 다 들러서 태워버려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라고요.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이라고요. 제물. 영과 진리로 예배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의 눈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바울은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아들을 어떻게 하셨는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특히 이십이 절 하반절과 이십삼 절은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가 무엇인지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가 뭐냐? 같이 읽어요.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교회를 무너뜨리는 말과 행동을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신실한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나를 왜 목사로, 나를 왜 전도사로, 나를 왜 장로로, 나를 왜 권사로, 나를 왜 집사로, 나를 왜 성도로 불러주셨는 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군인이 경계초소에서 경계를 실패하면요, 그거는 군법에 넘어가는 거예요. 영창 가는 거예요. 우리는 십자가의 군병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를 기억하시고, 오늘 이 하루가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나에게 주신 이 소중한 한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녀로서 주신 사명 감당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하루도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썩어질 세상 것 때문에 낙심하거나 좌절하는 인생 되지 않도록 주여 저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태초부터 우리를 계획하셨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붙잡힘 받는 이 하루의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